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는 증시 악화 중에 상승하는 질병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질병 관련주들 두 개가 있는데 램피스킨병, 이름도 조금 어렵죠? 램피스킨병 그리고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이 있습니다. 지금 증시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고 계속해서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 고환율로 굉장히 힘든 경제 상황 속에서 거기다가 전쟁도 나왔고 그 이후에 또 질병에 대한 위험도 나오면서 이러다가 정말 세계가 망하는 게 아닌가 <laughs> 싶을 정도로 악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런 흐름에서 역시나 질병 관련주들 정말 신기하게 다시 튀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 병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결국에는 테마주겠죠. 증시 상황에서 약간 요 인버스적인 성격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요런 섹터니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짧게 정리를 한번 해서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뉴스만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램피스킨병 잇단 확산, 그리고 동물용 백신이 급등하고 있다. 이런 내용, 대성미생물 이글벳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돼지고기, 닭고기 관련 기업도 조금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병은 제가 당연히 제대로 알지 못하지만 동물 관련된 이런 질병에 관련주다. 그럼 동물 치료제들, 백신주들 강세를 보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질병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입니다. 요게 지금 중국서 확산이 되고 있고 치료제 사재기 현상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동물 지금 요쪽보다는 약간 폐렴, 그러니까 멀지 않는 과거에 우리가 겪었던 폐렴, 우한 폐렴이 있죠. 그게 코로나입니다. 코로나에 대한 아픔이 아직도 조금은 남아있는 시점에서 요런 뉴스가 나왔던 거는 분명히 트라우마로 작용을 할 수 있고, 요런 거에 대한 관련주들이 또 강세를 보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요거 세계가 점점 흐름이 안 좋아지는 상황 속에서 나오는 요런 또 질병에 대한 이슈, 분명히 좋지 않지만 일단은 관련주들이 그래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체크해보고, 역시나 이것도 테마주에 대한 성격이 강하니까 증시가 만약에 이렇게 반등을 할 때는 요런 이슈도 줄어들 수 있고, 하지만 지금 증시가 계속해서 크게 크게 밀릴 때는 말씀드렸던 요런 질병 테마주들이 또 강세를 보일 수 있으니까 요런 점들 같이 고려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당연히 적극 추천하지는 않지만 이런 이슈가 있을 때 한 번씩 정말 크게 올라가는 관련주들이니까 분명히 무시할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관련, 아까 이름이 뭐였죠? 제가 이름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생각이 안 나는데 램피스킨병이죠. 램피스킨병 관련주, 동물 백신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대장주는 대성미생물입니다. 오늘 점상을 갖고, 그리고 제가 주말 중에 대성미생물 요거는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이평선 라인 5개가 한 번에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나왔고, 오랜만에 대량 거래가 터졌고, 그리고 꽤나 긴 기간 동안 이렇게 횡보의 모습을 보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요 힘의 응축과 상승은 굉장히 좋아 보인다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바로 점상 가버렸죠. 점상 갔기 때문에 요거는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위치에서 다음 거래일에도 아마 강하게 갭을 띄우겠죠. 갭을 띄울 텐데 그 부분에서 따라간다면 역시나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그냥 오늘 잡지 못했다면 사실은 안 따라가는 게 저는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반대로 또 유가 관련주들이 점상 간 상태에서 오히려 더 쭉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줬다가 최근에는 약간 눌림이 있는 부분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점상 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종가 부분에서 시작한다면 다시 한번 유가와 비슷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제가 요거는 확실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조금 추세를 지켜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증시가 계속 세계 지수들이 계속 하락을 한다면 요 대성미생물 같은 경우에도 꽤나 크게 파동을 주고 테마주로서의 강세를 많이 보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고점들까지 대략 27,000원, 28,000원까지 거의 두 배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가능성, 지금 위치에서는 지금 증시 흐름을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요 부분 대장주로서 대성미생물 움직이고 있구나, 요 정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글벳입니다. 이글벳 같은 경우에 점상으로 시작을 했다가 쭉 밀린 상태에서 아래 꼬리 거의 플러스 20%, 10% 밀렸다가 다시 한번 채워주면서 오늘 결국에는 상한가 마무리해주는 모습 보였네요. 요것도 대성미생물 따라서 계속해서 추세를 올라갈 수 있을지, 마찬가지 고점이 꽤나 높습니다. 고점 대략 13,200원까지 열려있으면서 마찬가지 거의 상승을 제대로 한다면 두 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오랜만에 열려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중앙백신, 비슷하죠. 이것도 거의 상한가 전 호가까지 올라간 것 같네요. 마찬가지 강하게 갭을 띄워 상승했다가 마이너스 거의 12%까지 밀렸다가 이렇게 채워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 세 종목이 오늘 굉장히 지금 동물 백신 관련주 중에서 강했고, 그래도 요런 테마는 역시나 많이 올랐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대장주를 잡는 게 그래도 오히려 더 큰 수익을 볼 수도 있고 밀리더라도 조금 더 늦게 밀릴 수 있으니까 대성미생물, 이글벳 이런 종목에 만약 소액이라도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주의 깊게 봐주시면서 이런 종목에 투자하는 게 다른 종목보다는 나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대장주는 당연히 테마주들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지만 뭐 최근에 유가 관련주 흥구석유가 가장 강하게 치고 올라갔듯이 그런 거를 한번 대입해 보시면서 대장주에 대한 생각 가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이어서 말씀드리면 우진비앤지 차트 비싸죠? 눌리다가 오늘 급등하면서 24% 급등. 차트 비싸니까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파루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따라가는 종목들은 이제 첫날에도 불구하고 약간 윗꼬리가 달리기 시작을 하죠. 파루 고점 지금 28%까지 상한가 가면서 대성미생물, 이글벳 이런 거 상한가 가니까 관련주 따라가겠지 생각해서 매수했다면 이렇게 윗꼬리 달고 오히려 더 큰 고점에서의 하락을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있었으니까 분명히 테마주들은 조심을 할 필요는 있다, 이런 생각. 다음은 진바이오텍입니다. 진바이오텍도 일단은 갭을 띄어서 시작했다가 아래 위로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마무리했네요. 이런 종목도 뭐 시가총액 사실 396억밖에 안 되는 소형주기 때문에 언제 뭐 상한가를 가도 언제 하한가를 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니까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될 부분. 하지만 뭐 관련주들 계속 대세 상승한다면 따라갈 수 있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종목이다, 이런 생각. 다음 씨티씨바이오입니다. 추세가 굉장히 안 좋게 빠지고 있다가 거의 신저점 깨면서 계속 내려가는 추세였는데 약간 테마에 엮여서 오늘 7% 반등해주는 모습. 하지만 5일선 넘어가지 못하고 약간 저항 맞았기 때문에 약간 약한 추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태경비케이 마찬가지 이렇게 갭을 살짝 띄었다가 저점 거의 보합권까지 밀렸다가 살짝 올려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다른 앞에 봤던 관련주보다는 약한 모습. 한일사료 마찬가지 뭐 동물 사료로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올라갔었는데 고점 11%까지 갱신했다가 살짝 밀려 내려가는 모습. 대한뉴팜 역시 마찬가지 관련주 고점 시점이 시가가 거의 고점이었네요. 9%에서 시작해서 쭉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고 종가는 4%에서 마무리해주는 모습. 마니커 요거 이제 닭고기죠. 닭고기인데 요것도 마찬가지 고점 16%까지 급등을 했다가 지금 마무리는 또 4%로 크게 하락을 하면서 이런 테마주들 뒤따라가는 종목 따라잡아야지 생각했다면 하루에 뭐 거의 지금 12%의 하락을 느낄 수도 있는 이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역시 따라가는 종목들은 조금 조심해 줄 필요 있고, 옵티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단기 반등이 나왔지만 아래 위로 많이 흔들렸고 추세 자체는 아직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다음에 말씀드릴 거 잠시만요. 이름이 마이코플라스마, 제가 이름을 못 외워서 마이코플라스마 관련주 말씀드릴게요. 광동제약입니다. 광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근 추세 요 구간이 있었죠. 요 박스권을 그렸던 구간이 있었는데 돌파될 때 좋은 추세가 나왔지만 아래 위로 정말 크게 흔들리면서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쭉 빠지는 건가 생각이 드는 시점에 오늘 다시 한번 장대 양봉과 이 앞에 있던 캔들 라인을 한 번에 소화해주는 아주 강한 모습, 그리고 거래량이 이전보다 훨씬 커지면서 이 추세를 점점 강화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요것도 마찬가지죠. 코로나 시점에서는 저점 거의 3,900원에서 거의 13,000원까지 대략 한 3배 정도까지 저점 대비 고점을 상승시켰던 요 흐름이 있었는데, 만약에 요 폐렴이 코로나만큼은 아직 강할 거다, 이런 거는 당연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이런 거 혹시라도 정말 코로나급이라면 당연히 이렇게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열어둬야 되고, 그리고 대량 거래에 장대 양봉이 들어왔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단기간 더 힘이 실릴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하지만 나는 테마주 싫다, 너무 변동성 강한 종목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매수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렇게 일단은 흐름을 한번 일단은 체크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저항 라인은 명확하게 요 구간 지금 맞았던 구간이 명확하다 보니까 대략 8,100원대에서 저항을 느끼고 있는데 다음 거래일에 8,100원 넘어가면서 상승하는지 요 부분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DXVX입니다. DXVX도 요거는 저는 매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그냥 계속 흐르는 칼날이었는데 단기 이슈로서 한번 아래 위로 오늘 크게 움직였네요. 고점 20%까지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쭉 밀리면서 아래 꼬리도 거의 보합권까지 갔다가 쭉 올리면서 이런 부분을 만들어 줬는데, 거래량은 오랜만에 분명히 크게 들어온 부분이 있지만 너무 흐르는 칼날이기 때문에 역시나 배열 자체도 역배열 상태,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도 제가 요거 어제 대성미생물과 함께 그래도 있는 차트 중에서는 괜찮아 보인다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역시나 마찬가지 요 구간에서 박스권이 있었는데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실렸고, 그리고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는 측면에서 좋게 보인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8%대 나쁘지 않은 상승을 보여주는 부분이 있네요. 마찬가지 그나마 제가 괜찮아 보이는 거는 광동제약, 현대바이오가 관련주로서는 차트 흐름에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이전 고점 라인 38,000원대를 돌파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국제약품입니다. 마찬가지 이렇게 흐르는 칼날이었는데 잠깐 반등을 해준 거고, 그리고 고점은 21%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를 길게 달고 빠졌습니다. 요거 잘못 매수했으면 오늘 하루에 거의 15% 가까이 큰 하락을 맞이할 수 있었으니까 요런 따라가는 테마주 중에 이렇게 따라가는 종목들은 위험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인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조아제약. 조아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렇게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기준봉 윗꼬리 달았지만 쭉 올라가는 상승이 있었고, 다시 한번 크게 조정받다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네요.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요 앞에 매물대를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저항받고 떨어질지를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신제약, 마찬가지 조아제약과 비슷하죠. 요 앞 구간에 지금 강하게 움직였던 부분이 있는데 요 구간 매물대 돌파할지 아니면 오늘 단기적으로 윗꼬리 거의 19%까지 급등했다가 밀렸는데 다시 한번 하락 추세가 강하게 잡힐지 요 부분 체크. 그리고 제일약품 요것도 흐르는 칼날이죠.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 요런 종목들 쉽게 매수해서는 절대 안 되겠다. 잠깐 반등 나왔지만 아마 위에 있는 대장주들이 무너지면 오히려 더 크게 하락 추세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 관련주로서는 요 정도가 있었다 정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그래도 제가 다른 종목 분석하듯이 차트적으로 좀 세밀하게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이런 테마 관련주들이 있다는 정도만 꼭 파악을 하시고, 증시가 반등이 나올 때는 무조건 강하게 다시 상승분을 반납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 가지시고, 하지만 증시가 지금 악화되려는 흐름이 사실 계속 조금 더 보이긴 하거든요. 반등 시점보다는 조금 더 악화되려는 시점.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투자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쉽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추세 자체를 한번 확인하시면서 증시의 흐름과 같이 체크하면서 보면 나중에 증시가 안 좋은 흐름에 나왔을 때 강하게 상승한 종목이 인버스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면 짧게 매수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도 있을 수 있다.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